예, 오늘도 이 상윳따 니까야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공부를 해 보겠습니다. 이 상윳따 니까야를 저도 뭐 이름만 듣고 이 경전을 처음 보게 되었는데, 정선 상윳따 니까야, 이 저자는 이중표 교수님입니다. 이 상윳따 니까야에는 뭐가 들어있느냐? 12연기와 사성제, 그리고 오온, 그 다음에 육입처. 아주 이게 대해서는 아마 아주 상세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12연기가 무엇이고, 오온이 무엇이고, 육입처가 무엇인가를 알고 싶다. 그러면은 이 상윳따 니까야를 보시오. 그리고 그 반야심경에 보면은 관자재보살 행심 반야바라밀다시 조견 오온개공, 이런 말. 조견 오온개공. 이 조견에 대해서 사람들마다 좀 달리 표현하는데, 조견 비추어 본다 아닙니까? 어디다 비추어 보겠노? 거울에 비추어 볼 수밖에 없다. 거울에 딱 비춰보면은 다 우리 아침마다 뭐 저녁마다 어쨌든 간에 거울에 툭, 저도 옷에 거울 앞에 딱 서면, 응? 웬 늙은이? 아, 정말 낯선 사람이 거울에 딱 보여. <laughs> 그래갖고 어디서 이런 놈이 나타났노? 할 정도로 거울 속에 탁 나타난 놈이 내가 아닌 것 같아요. 응? 굳이 뭐 내라고 생각하면, 어이구, 내가 언제 이렇게 늙었지? 나 아닌 것 같은데. 그러나 거울은 거짓말 안 한다니까요. 내 모습을 조금 또 달리 보이지 않는다. 그대로 거울에 비춘 대로 그대로 보여준다니까요. 여기에는 편견이 없고 분별심이 없는 그대로. 그래서 조견. 조견이 뭐냐? 비추어 본다. 내 얼굴을 거울에 비춰본다. 내 얼굴을 거울에 비췄는데 뭐 달리 보일 리가 없다. 그대로죠. 그래서 조견 오온, 오온이 공이다. 오온이 공임을 알게 해준다. 거울에 비추니까 오온은 공이다. 부처님 사상이 무상, 공, 무아 이거 아닙니까? 무상. 오온이 나다. 근데 오온이 공임을 알 때 일체 고액이라, 괴로움과 액난에서 벗어날 수 있다.
오온이 공임을 알므로써, 오온이 공이라는 것을 알므로써 일체의 고난과 액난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 넘어 뛰어간다는 것이 벗어난다는 이야기입니까? 근데 부처님은 탁 물었을 때, 내가 누굽니까? 했을 때 부처님은 오온이다 이렇게 했어요. 오온이 뭡니까? 뭐 색, 이 몸뚱어리. 이 몸뚱어리만 내가라고 말하기 어렵죠. 이 시체를 끌고 다니는 놈이 누군고? 이 몸뚱어리는, 몸뚱어리만 있으면 이 시체죠. 그러니까 몸뚱어리를 조작하는 놈이 있다. 그 몸뚱어리를 조작하는 놈이 수상행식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처님은 내가 누구냐 했을 때 색수상행식으로 설명을 했죠. 뭐 색은 이 몸뚱아리, 지수화풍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몸뚱어리, 몸과 마음이잖아요. 마음은 수상행식으로, 수, 접촉하는 마음, 느끼는 마음. 수상은 뭐냐? 상을 만들어버린다. 이 생각하는 마음. 그 다음에 행하는 마음. 무슨 뭘 해나? 유위법을 행하는, 유위행위를 행하는 작용. 그게 행위죠. 그 다음에 그러한 것들이 다 분별하는 마음, 분별하는 마음. 그게 식이죠. 그래서 색, 수, 상, 행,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이 덩어리다. 오취온이라고 그래요. 오온이 아니고 부처님은 분명히 오취온이라고 해요. 다섯 개의 덩어리가 모여갖고 내가 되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각자 각자가 다 다른 이유가 다섯 개의 덩어리가 어떻게 결합됐느냐에 따라서 사람이 달라질 수밖에 없죠. 색 했을 때도 키 큰 사람도 있고 키 작은 사람도 있고 뚱뚱한 사람이 있고 빼짝 마른 사람도 있고, 색 덩어리, 색취온이죠. 어떻게 못 왔느냐에 따라서. 색, 수상행, 식도 마찬가지. 이 덩어리 덩어리마다 어떻게 구성됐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신체적인 구조와 성격적인 구조가 달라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다섯 개의 덩어리로 뭉쳐온 것이 나니까 똑같은 사람이 있을 수가 잘 없다니까요. 거의 없지 뭐. 똑같은 사람이 없다니까. 다섯 개의 뭉텅이가 모였으니까 어떻게 거기서 똑같은 사람이 될 수 있겠나 이겁니다.
여기서 5개의 뭉탱이가 모여있다. 색, 수, 상, 행, 식 했을 때 하나 예를 들어갖고 상을 만든다. 생각하는 거. 그러면은 그 생각이란 것은 이러이러한 것이고, 이게 수잖아요. 그 다음에 그 생각들을 모은 거, 집했다. 집한 것이 결국은 상이 되겠죠. 그리고 행하고, 그 다음에 있는 것들이 분별하고, 분별한 것들이 그 불교식이라면 유식학에 의하면 팔식에 저장된다. 프로이드식으로 말하면 무의식에 저장된다. 무의식에 저장된 거는 뭡니까? 무의식에 저장되어 있는 것이 공이다. 무의식에서 나타나지 않지만은 그래도 없나 있다 없다를 나눴을 때 없지는 않죠. 무의식 속에 다 있어요. 인출 단서만 제시하면은 컴퓨터에서 자료를 끄집어내듯이 무의식 속에 들어와 있는 것도 인출 단서만 끄집어내면은 정보를 끄집어낼 수 있어요. 이게 뭡니까? 공에서 색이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공즉시색, 색즉시공, 공 분리색, 색분리공이다. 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그 심리학 중에서 형태심리학이 있어요. 형태심리학. 그래갖고 형태심리학에서 따와서 형태 상담 심리학을 만들었어요. 그 상담 이론을 만들었죠. 이 그림 두 개가 이렇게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두 사람이 뽀뽀하기 일보 직전의 그 장면, 어떻게 보면은 컵으로 보이고, 또 어떻게 이렇게 그림이 있는데 가만 보면은 노파가 보이고, 또 어떻게 이렇게 보면은 아름다운 아가씨가 보이고. 그러니까 노파가 보일 때는 아름다운 아가씨가 안 보이죠. 이 공이라. 보이는 건 색이라. 또 달리 이렇게 보면은 노파가 사라지고, 그 그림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뭡니까? 마치 컵 두 개가 이렇게 또 보면은 이것도 그림 뭐 대충 그렸는데도 보면 보이나? 컵 두 개가 컵이 이렇게 한 개의 컵이고 달리 보면은 양쪽에 두 사람이 뽀뽀하기 일보 직전처럼 보이잖아요. 그리고 그 형태심리학에서는 하나의 도형과 배경으로 보죠. 배경이 된 것은 공이고 도형이 된 것은 색이. 이게 막 변한다는 거예요. 그 무상. 부처님이 잘 물어요. 그 무상은 즐거운 거가 괴로운 건가? 이런 물으면 제자들이 예, 괴로운 것입니다. 변하는 것은 다 괴롭다고 해요. 변함으로써 뭡니까? 고정된 실체가 없다. 고정된 실체가 없으니까 이게 뭡니까? 무아라요. 무아.
그러니까 무아라고 그 한문으로 없을 무자에다가 나자를 써버리니까 무아 하면 듣는 사람들 하여금 내가 없다 이래 돼버려. 내가 없는 것이 아니고 나라고 말할 수 있는 고정된 실체가 없다. 이게 공이죠. 무아라 무아. 이게 무아잖아. 다섯 개의 덩어리로 모였으니까 그 덩어리가 모였는데 각자 각자가 다 틀려. 각자 각자가 다 틀리니까 그리고 10년 전의 나와 지금의 나, 20년 전의 나와 지금의 나, 또 10년 전의 나와 앞으로의 10년 후의 나가 같은 사람인가? 갓 태어난 어린아이와 90이 된 노인과 같은 사람인가 했을 때 전혀 아니죠. 변해왔다. 우리가 그 뭡니까? 반야심경에 뭐 불생불멸이라고 했어요. 불생불멸, 뭐 부정불감, 부정불구, 뭐 이렇게 하면 불생불사, 불생불멸이죠. 불생불멸이 무슨 말을 합니까? 죽지도 않고 나지도 않아요. 불생불멸이니까. 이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 눈으로 보는 건 끝없이 나고 죽는데 불생불멸이라는 게 뭔 말이에요? 그러나 불교에서는 무상이다. 죽고 사는 게 아니고 끝없이 변해가고 있을 뿐이다. 얼음이 물이 되고 물이 구름이 되고 구름이 비가 돼서 다시 물이 되고 변해가고 있을 뿐. 그냥 불감, 불증, 늘어나지도 않고 줄지도 않고 매번 같아요. 변했을 뿐이라 그냥. 변했는데 우리는 죽었다, 살았다 뭐 이렇게 말한답니까? 죽었다는 게 뭡니까? 몸뚱아리가 사라졌다 아닙니까? 지수화풍으로 구성되어 있다가 구성된 것이 다시 흩어져 버렸어요. 그걸 우리는 죽었다. 지수화풍이 모였는 것을 살았다. 태어났다 하지 않습니까? 태어났다. 그러니까 나중에 나이가 들어갔고 죽었다. 그러면은 뭡니까? 변했다 이거지. 변해갔다 이거지. 무상이다. 성주개공이다. 이렇게 봐요. 근데 우리 조사들은 왜 합니까? 조사들은 오온이 나가 아니다. 부처님은 오온이 나다고 분명히 이야기했는데 조사들은 오온 그거 나 아니야. 어? 그거 봤네. 그럼 뭐가 나입니까? 했을 때 조사들은 참나가 나다. 부모 미생전, 부모 미생전에 참나가 나다. 이렇게. 부모에게 태어나기 전에 어떤 것이 참나이던고. 저기 부산의 그 진제스님이 좋아하는 화두더구만요. 지팡이를 탁 들고 보여주고는 땅에다가 쿵 한번 친다 아닙니까? 보았나? 들었나? 누가 보고 누가 들었느냐? 오온이 보고 오온이 들었나? 했을 때 조사들은 그게 아니다. 오온이 듣고 한 것이 아니고 참나가 보고 들었다. 부처님은 오온이 나다 했는데 조사들은 왜 오온이 나가 아니고 참나를 강조했노? 참 그걸 굳이 설명을 한다면은 이 내 생각을 말하면은 이 산자나티적인 생각을 말하면 아비자나티는 아니고 산자나티적으로 이야기하면은 개념적인 사고죠. 경험적 사고가 아니고 개념적 사고. 경험적 사고가 되지 않는 것들은 부처님은 거기에 말을 안 했어요. 부처님 말하는 것을 무기라 그러는데, 지옥이 있습니까? 하고 부처님 물으면 부처님 아무 말도 안 하죠. 세계는 영원합니까? 부처님 아무 말도 안 하죠. 그럼 막 부처님은 열반에 들어갔고 어디 가 계실 겁니까? 물었을 때 우리는 도솔천으로 올라갔다고 이야기하는데 부처님은 증명하죠. 보여주고 증명할 수 없는 이야기 말 안 하죠. 어쨌든 간에 부처님은 오온이 나다고 말했는데, 그러나 이 오온이 고정된 실체가 있는 나가 아니고 항상 무상이니까 무하다 이런 이야기하고, 조사들은 아예 오온은 내가 아니다. 내 몸뚱어리라든가 내 생각과 내 느낌과 내 분별심, 분별하는 이런 것들, 이거는 내가 아니다. 그거 내가 아니니까 참나를 찾으라 이러 아닙니까? 참나를 찾는 것이 깨달음이다. 이러면 부처님하고 영반대. 이거는 뭐냐? 가만 이와 사가 있다. 그리고 부처님 시절에는 깨달은 자와 깨닫지 못한 자가 있어요. 그럼 깨달은 자에게는, 깨친 자에게는 깨친 자 나름대로의 교육이 있고, 깨닫지 못하는 자에게는 깨닫지 못한 자에게도 부처님은 교육을 했다. 그래서 깨닫지 못한 자들을 위해서 84,000 법문이 생겼고, 이 84,000 법문은 깨닫지 못한 자에게는 삶의 지침서가 될 것이고, 깨친 사람 입장에서 보면 깨달음의 방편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깨치는 것을 목표로 둔다면은 이 부처님의 84,000 법문을 깨달음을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 삼아야 된다.
서울 가는데 안내 책자를 열심히 읽어. 그리고 나서는 그 내용이 너무 좋아갖고 독서 삼매에 빠진답니까? 그 내용만 읽다가 한평생이 끝나고 서울 갈 생각은 아예 안 해. 안내 책자만 실컷 읽었다. 쉽게 말하면 경전만 실컷 읽었어요. 깨닫는 거에 대해서는 생각도 안 해. 그리고 뭐 염불하고 절에 가서 뭐 사시공양하고 뭐 그런 것도 안 해요. 기도하고 절하고. 근데 깨달으면 뭐 그렇게 관심 없어. 그러나 이 내가 깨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은 염불하고 절하고 경전 읽고 큰스님 법문 듣고 조사 어록 읽고 이 모든 것이 나의 깨달음을 위한 하나의 방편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부처님은 오온이 나다 하는 것은 뭡니까? 중생들을 위한 하나의 교육이고, 오온은 내가 아니다고 말하는 것은 조사들로 하여금 깨치기 위한 하나의 방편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다 싶어요.